자, 오늘은 막간 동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우리 저 올대프린트의 바인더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바인더 장식과 관련한 것들에 대해서 잠깐 좀 지식을 좀 전수해 드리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일찍 마치겠습니다. 음, 바인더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삼십 바인더 보시면 많이 보던 거 보이죠? 이런 삼공백 바인더, 흰색 바인더죠. 보통 이제 삼공백 바인더라고 저희는 부르는데, 보통 이제 정식 명칭이 삼십 투명 바인, D링 바인더죠. 삼십 투명 D링인데 앞에 비닐 같은 거 꽂을 수 있죠. 이렇게 그런 것들은 보면은 이렇게 장식이 요 가운데 이걸 장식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요 장식이 D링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D링 바인더. 그 다음에 뭐 같은 바인더인데 지금 여기는 제조사가 달라서 그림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보면, 자, 안쪽 장식이 가운데 이렇게 달린 것들은 사다리 바인더, 사다리 바인더, 이런 것들은 사다리 바인더. 그 다음에 이런 투명 바인더 말고 요 이런 식으로 비닐 껍데기가 이렇게 비닐로 된 게 있어요. 고주파 바인더, 이런 것들은 고주, 고주파 바인더, 마찬가지 장식은 D링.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내용물 확인하기 위해서 확인이라든지 정렬, 손가락 넣어서 정렬하는 데 도움되라고 구멍이 뚫려 있어요. 아일렛이 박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합지 바인더. 아, 이런 것들은 여기 구멍 있는 바인더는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 이런 바인더는 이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 바인더 부피가 줄어들어요. 구멍이 안 뚫려 있으면 바인더가 더 부풀겠죠. 그래서 바인더, 어, 두께를 좀 더 얇게 해주려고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서 장식, 구멍 장식을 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구멍 장식을 치는, 어, 바인더는 이렇게 생긴 장식을 달아요. 요거는 아치 바인더라는 겁니다. 아치. 아치 바인더는 이 아치 모양이 높기 때문에 아치가 높아서 이 바인더 바깥으로 튀어나와요. 튀어나오니까 바인더가 너무 불룩해지니까 그걸 막으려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아치 장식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만든 거예요. 요런 바인더, 음, 아치 바인더. 대신에 이제 아치 바인더가 내용물은 이제 가장 많이 꽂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아까 그 창원 세롬님, 세롬님이 그 문의했던 파이프 바인더. 파이프 바인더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파이프 바인더는 삼십이 없고 이십만 있어요. 이십만인데 이렇게 빼가지고 파이프식으로 꽂는다고 해가지고 파이프 바인더예요. 파이프식으로. 그래서 파이프 바인더.
요렇게 꽂는데, 파이프 바인더는 주로 이제 건설업체들이 많이 쓰죠. 도면이라든지 도면 관련한 여러 가지 자료들 이런 거 꽂을 때 쓰는 게 파이프 바인더고, 파이프 바인더 삼십이라고 하면 통상 이 파이프 장식은 삼십이 없어요. 없는데 이제 사다리를 이, 이 바인더에 사다리 장식을 달아놓은 거를 그냥 사다리 파이프 삼십이라고 얘기, 편의상 업체에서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십이라고 하면 사다리 바인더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로형, 같은 에이포인데 이렇게 가로형으로 파이프 바인더, 주로 이제 대부분 이런 것들은 건설업체들에서 많이 쓰죠. 건설 관련한 설계사무소 뭐 이런 곳에서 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가로형이라도 아치형이 또 가로가 있죠. 아치 가로, 이런 것들은 아치 가로, 예, 아치 가로형. 그 다음에 파이프 가로, 이런 것들도 파이프 가로. 음. 그리고 파이프 가로 말고 파이프 가로도 또 아치도 보면 에이포 가로가 있죠. 사이즈가 에이포 가로형. 그 다음에 아치 바인더가 에이파이브 가로형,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리고 같은 바인더인데도 또 디지털 무늬, 군용으로 디지털 무늬로 만든 얼룩, 얼룩무늬 바인더, 군용 바인더도 종류가 많아요. 두께도 많고, 대부분 이런 것들은 사다리 바인더죠. 사다리 바인더, 뭐 지퍼형 바인더, 지퍼형 바인더, 그 다음에 에이파이브 십육 절 바인더, 오링이에요. 오링. 여긴 또 오링이에요. 오링. 바인더의 장식에 보면 대부분 일반적으로 쓰는 이런 하얀색 백 바인더, 투명 삼공 바인더들은 대부분 오링, 아, 오링, D링과 사다리 바인더, 사다리 장식을 쓰는데 오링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이런 바인더들은 오링이 안 나오고 대부분, 어, 이런 플라스틱 바인더 이런 것들은 이제 보시면 안에 오링을 쓰죠. 오링. 음, 오링은 왜 쓰냐? 양이 작고, 어, 책 넘김이 좀 좋아요. 대신에 이제 이거는 오링은 장식이 가운데 달려요. 가운데. 가운데라고 하면 세네카 쪽에 장식이 달리는 거를 오링이라고 하죠. 오링. 음, 자, 다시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합지 바인더. 합지 바인더, 보통 합지 바인더는 D링하고, 어, 아치형 바인더, 그 다음에 아, 요렇게만 나오죠. 사다리는 안 나와요. 그 다음에 투명 삼공 바인더는 D링 바인더, 사다리 바인더만 나와요. 그리고 이런 이제 고주파 바인더, 고주파 바인더는 아치형과 아, D링, 사다리 바인더가 나옵니다. 아, 요거 아치 안 나온다. 정정합니다. 요거 아치 안 나옵니다. D링하고 어, 사다리 나옵니다.
파이프 바인더. 파이프 바인더는 어, 보통 이십입니다. 이십. 이십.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 공의 간격, 이 공의 간격이 칠 센티미터짜리가 있고 팔 센티미터짜리가 있어요. 꼭 주의해야 됩니다. 이 공의 간격이 몇 센티미터냐, 그 참조 잘 해야 되고, 보면은 여기 어, 보이죠? 어, 초점이 안 맞네. 육 밀리미터. 자, 세네카 육 센티미터에 이 홀 칠 센티미터, 공간격 칠 센티미터입니다. 공간격 칠 센티미터. 자, 공간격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구분되어 있으니까 살 때 잘못 사시면 안 돼요. 대개 보면 이제 메이커마다 좀 틀린데, 여기 이게 파란색으로 나오면 칠 센티미터, 이게 노란색으로 나오면 노란색으로 나오면 팔 센티미터예요. 구분하는 겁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 제조사마다 또 달라요, 이게. 예. 아무튼 통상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장식은 그 정도로 구분되고, 또 바인더 두께는 통상적으로 어, 삼, 오, 칠, 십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 오, 칠, 십. 이제 제조사마다 삼, 오, 칠, 십으로 나가는 데가 있고, 뭐 육, 구 이렇게 나가는 데고, 십 센티미터, 같은 십 센티미터 바인더인데 어떤 때는 구로, 구 센티미터로 표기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구 센티미터라, 구 센티미터로 표기한 거랑 십 센티미터로 표기, 표기한 거랑 아, 결국은 같은 거예요. 제조사가 달라서 표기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구랑 십이랑 똑같고 육이랑 칠이랑 같고, 뭐 그쵸, 육이랑 칠, 그 다음에 오랑 사랑 같아요. 그래서 어, 삼, 오, 칠, 십 하는데 삼, 오, 칠십, 칠십에서 일 정도 차이 나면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제조사마다 표기법이, 치수 표기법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음, 뭐 그 정도. 바인더는 뭐 이런 조금 잘 안 쓰는 특이한 것도 있죠. 에이 쓰리, 오, 거. 에이 쓰리예요. 이게 에이 쓰리 세로형인데 사다리죠. 사다리는 장식이 누르는 방식이 달라요. 이렇게 누르는 방식이 있고 슬라이딩 방식이 있어요. 자, 대신에 이 누르는 방식은 약간 빠짐이 가끔씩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손님에 따라서는 이제 누른 방식보다는 이렇게 빼는 방식, 이렇게 빼서 끼우는 방식을 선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장식 만드는 회사가 한 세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장식 만드는 업체별로 어, 장식 스타일이 조금 달라요. 제작 스타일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바인더를 만드는 문화산업이 어느 회사 장식을 쓰느냐 따라 가지고 어, 장식 꼽는 모양이 달라지죠. 특히 D링은 상관이 없는데 사다리가 조금 다를 수, 다를 수 있어요. 음. 뭐 장식과 관련한 이야기는, 바인더 장식과 관련한 이야기는 뭐 이 정도 하고 간략하게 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블랙카피 얼굴이 없는 첫 번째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